어떤 일이 있어도 이 나라를 지켜야 될 것이고 이 나라를 살려내야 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줄 압니다. 여러분 마음을 합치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이제 하지 못하면 내일이 지나면 후회밖에 남을 것이 없어요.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밤 새도록이라도 우리가 아는 사람에게 일일이 전화를 해서라도 반드시 이 일을 성취시켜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지난 주간에 탈북자 3,000명이 서명을 했어요. 무슨 서명을 했는고 하니, 만일에 좌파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나는 대한민국을 집단으로 떠나서 세계 10나라로 집단 이민을 가겠다고 하는 성명서가 나왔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자유를 찾아왔더니 자유가 아닌 공산국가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목숨을 바쳐서라도 이 나라를 지키고 다시 세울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하는 아름다운 결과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정린 전 국방부 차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태극기 한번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평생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조국을 못 바쳐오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안보가 무너지면은 우리 생명, 재산 모든 것이 끝장납니다. 우리는 북핵을 확실히 폐기하고 그리고 북한을 주적이라고 강력히 말할 수 있는 국군 통수권을 가지신 강력한 대통령을 뽑아야 합니다. 이게 누굽니까? 이런 강력한 대통령이 누굽니까? 사드를 즉각 배치해서 핵미사일을 강력히 방어해야 됩니다. 이런
월스트리트 저널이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판이 뒤집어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러분도 다 뒤집어져 가지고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는 거 온 몸으로 느끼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 대한문 광장은 애국심의 광장입니다. 여기 태극기를 바라볼 때 마음이 뜨거워지십니까? 애국가를 부를 때 눈시울이 붉어오십니까? 그 마음이 바로 애국심이고 그 애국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바로 이 땅의 보수 우파 세력입니다. 여러분, 공산주의와 싸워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피와 땀과 눈물로 이 부강한 나라를 만든 중심 세력이 보수 우파 아닙니까? 여러분, 그 보수 우파 중심 세력이 이 탄핵 폭풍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그동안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그 침묵 때문에 여론조사고 뭐고 다 엉터리가 돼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내일 마침내 그 침묵이 끝나고 이 땅의 중심 세력인 보수 우파 국민들이 행동하시는 날입니다. 누구를 대통령으로 결단하는 날입니까? 여러분, 저 강원도의 작은 불씨가 어마어마한 산불을 일으켜가지고 사람들이 죽고 재앙이 닥치고 있습니다. 만일 하나 한반도의 전쟁의 불똥이 튀겨가지고 전쟁이라도 일어나는 날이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평화를 지키고 북한 핵을 평화적으로 해결해가지고 이 땅의 평화와 번영, 통일의 길을 열을 대통령감은 딱 하나밖에 없는데 누구입니까? 예, 우리는 내일 이 위대한 결단을 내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제 홍준표 후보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홍준표를 대통령으로 만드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홍준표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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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홍준표입니다.
자, 여러분 잠시 장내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정치 거목 김종필 전 총리께서 우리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뜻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짧은 동영상입니다. 잠시 장내를 조용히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홍준표 후보 지지 영상 메시지를 여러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그래 잘 자라지. 아니, 다른 사람과 다르게 얼굴이 없어. 얼굴이 보면은 키가 없는데 됐으면 참 좋겠다. 내가 알고 그러는데 좀 돼야 할 당신이야. 우리 잘 버티는데 장사시켜.
25%가 잘 돌아가서 저희 당 지지 위해서, 당 지지 위해서 25%예요.
아이, 꼭 돼야 되겠어, 꼭 돼. 네. 얼굴이 좀 뺐는데 괜찮은 것 같아.
자, 여러분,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홍준표입니다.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자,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의례는 우리 화면의 태극기를 바라보면서 다 같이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들이 우리 홍준표 대통령을 뽑아서 우리 후손들에게 꿈을 이룰 수 있는 나라를 물려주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박경빈 어린이와 후보께서 한 소절을 선창하시겠습니다. 자, 국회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동해물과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네, 시민 여러분 잠시만 조금만 뒤로 좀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차가 자꾸 밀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한 달 전만 해도 참 암담했습니다. 아이, 좀 조용히 하자. 아, 참나. 아이, 말도 못하게 좀 조용히 해라. 아, 뒤에서 시끄러우니까 말을 못하잖아. 정말 한 달 전만 해도 암담했습니다. 세상이 우리 자유한국당을 외면하고 후보를 외면하고 저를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을 했습니다. 언론에서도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유한국당은 옆으로 빼고 대선을 좌파들한테 그냥 줄 것이냐, 그것만 궁리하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참 묵묵히 참고 국민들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어제부로 우리가 이겼습니다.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이 나라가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우리가 이 나라를 건국하고 근대화 산업화를 이루고 YS 통해서 민주화까지 이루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적폐 세력이라고 하면서 괴멸시킨다고 합니다. 불태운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들에게 이 나라 맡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선거 시작을 하면서 이것은 선거가 아니고 체제 선택의 전쟁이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친북 좌파한테 줄 것이냐, 자유주의 대한민국 세력에게 줄 것이냐, 난 체제 선택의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그 전쟁에서 내일 우리가 이깁니다. 이제 우리가 투표장만 나가면 무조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투표장만 나가면 됩니다. 투표장만 나가면. 그래서 내일 홍준표는 국민의 뜻으로 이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첫째, 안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북한의 저 어린애 내 꽉 쥐고 짓눌러서 이제는 한국을 협박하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홍준표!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안보 대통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대통령!
내일 여러분들께서 대통령으로 선출해 주시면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부터 해서 이 나라 안정을 우선시켜 놓고 그 다음에 취임식은 하지 않고 8.15 때 여러분들 다 모시고 광화문 광장에서 내 취임식 하겠습니다.
대통령!
실제로 여러분들 다 보셨지 않습니까? 응? 1번 그 친북 좌파한테 나라 줄 수 없죠? 그리고 3번 그건 알라 아닙니까? 알라. 초등학생 수준인데 왔다 갔다 하고 그거 줄 수 없죠? 그거 지금은 4표가 됩니다. 4표. 그러니까 홍준표가 해야 되겠죠? 그래도 대한민국 대통령은 강단, 결기, 배짱, 배심이 있어야 돼요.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대통령이 흔들리면 국민이 불안합니다. 대통령이 왔다 갔다 하면 국민이 불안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배짱, 배심, 강단, 결기 이래 갖추고 태산같이 움직여야 됩니다. 두 번째, 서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이 나라 70%에 달하는 대한민국 서민들, 정권이 바뀌어도 내 생활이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한국 대통령 사상 처음으로 이 나라 서민들을 돌보는 내 서민 대통령이 한번 꼭 되어보겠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대통령!
제가 밑바닥에서 살아봤어요. 정말 내 플래카드 현수막 적힌 대로 내 아버지는 경비원입니다. 내 엄마는 까막눈입니다. 그래도 홍준표는 세상을 비관하지 않았고 꾸준히 바르게 살고 노력하고 또 노력했어요. 세상은 긍정적으로. 그렇게 하니까 검사도 할 수 있었고 국회의원도 4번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경남지사도 2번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서민 대통령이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국민과 소통하는 열린 대통령 되겠습니다. 원래 대통령이 되면 청와대 속 들어가가지고 안 나와요. 여의도 의원들하고도 안 만나요. 왜 그런가 하면 여의도 출신인데 지긋지긋하거든. 국회의원들이 저거 해봤지만 아 진짜 머리 아픈 사람들이에요.
말도 잘 안 듣고. 그러니까 대통령 돼버리면 쏙 들어가고 안 나와요. 그런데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내 미국식으로 하려고. 미국의 대통령은 언제나 야당과 그리고 여당 같은 당의 국회의원들과 조찬하고 오찬하고 만찬하면서 국정을 공유해요. 나라 일을 같이 걱정을 한 거예요. 이래 하다 보니까 야당이라도 대통령이 하려고 하는 일은 마냥 반대를 못해요. 그래서 홍준표가 되면 국정을 야당인지 여당인지 전부 가리지 않고 공유하고, 그리고 분기별로 한 번씩 기자실에 나와서 국민을 대표하는 기자들에게 내 원래 대통령은 서로 말 짜고 니는 이거 질문해라 나는 요래 대답한다 그래 하거든요. 나는 그래 안 하고 기자들하고 프리토킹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린 대통령이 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
네 번째, 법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철저하게 법에 의해서 내가 통치를 하겠습니다. 우선 광화문의 떼법, 이건 내 절대 용서치 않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 보니까 떼법이 지배하는 세상이 됐고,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폴리스 라인 철저히 지키고 넘어오면 용서치 않습니다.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그리고 그 다음 강성기종노조. 대한민국에 이게 3%빼 안 돼요. 3%빼 안 되는 민주노총 중에 전부 다가 또 민주노총이 강성기종노조가 아니에요. 그 중에 일부가 강성기종노조입니다. 그 사람들이 걸핏하면 광화문에 죽창을 들고 나오고 경찰차를 뒤집고, 내가 그 절대 용서 안 합니다.
홍준표! 홍준표!
그 다음에 우리 애들을 자유이념에 물들게 하고 종북 사상에 물들게 하고 좌파 이념 교육을 시키는 내 전교조 이거 반드시 손봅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한민국에 살면서 종북 세력, 종북 이념에 미쳐가지고 있는 종북 집단, 이거 내 절대 용납 안 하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마지막으로 제7공화국을, 새로운 공화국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개헌을 통해서 이 나라 구조를 다 바꾸고 국회를 바꾸고 지방제도, 국가제도를 싹 바꿔서 새로운 세상을 내 열어가는 제7공화국을 내 열어가는 그런 대통령 내 되겠습니다.
홍준표!
어제 불란서에서 39살 젊은이가 대통령이 됐어요. 마크롱 대통령. 그런데 이 젊은 대통령이 된 사람이 저하고 지금 정책이 똑같습니다. 우선 법인세를 인하해가지고 기업을 살리자. 그래서 일자리를 만들자. 이것도 같고, 또 해고를 너무 어렵게 하니까 기업도 비정규직만 채용하고 정규직을 채용을 안 해요. 그러니까 노동도 좀 유연성을 확보해서 기업으로 하여금 비정규직 채용하지 말고 정규직 채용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재정 건전성. 제가 경남지사 할 때 나 이거 땅 한 평 안 팔고 내부 구조조정해가지고 1조 4천억 이르는 돈을 싹 갚았어요. 빚이 없어요, 경남에는. 유일하게 부산광도에만 빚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빚더미 공화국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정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경제는 야당이 이야기하듯이 뭐 기업 두드리 잡는 데만 정신이 팔려있는, 이거는 나라 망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자유주의로 확 풀어가지고 외국에 지금 나가 있는 기업이 많이 정해집니다. 거기에 외국에서 일자리 만들어 놓은 게 340만 개입니다. 그거 절반만 들어와도 우리나라 청년들 일자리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기업을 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 지금 110만 원이야 일자리가 없어요. 그 일자리 만든다는데 우리 문재인 후보 내가 오늘은 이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느닷없이 공무원 81만 개 한대. 지금 불란서 대통령도 나하고 똑같이 공무원 구조조정한다는 거 아닙니까? 구조조정해가지고 정부를 작게 만들어요. 작게. 작게 만들어야지. 국민 세금 받아가지고 전부 이거 자기들 세금 나눠 먹게 하는 이 공무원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공무원 구조조정하고 이렇게 해서 나라를 살려야 돼요. 또 뭐 문재인 후보 북한에 2천만 평 개성공단 한다고 하는데, 그거 하면 개성공단에 북한 청년 일자리만 100만 개가 생깁니다. 100만 개. 북한 청년 일자리 100만 개 만들어주고 우리 기업이 다 올라가 버리면 연 우리 젊은이들 일자리가 없어져요.
이런 엉터리 같은 사람 내일 찍을 수 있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상당히 낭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애들 데리고 이사 가려고 하면 야, 아들아 짐 싸라 하면 우리 열심히 싸야 돼. 싸가지고 그 차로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걸어서 2, 3일 걸어서 이제 이사를 해요. 내가 국민학교 6년 동안 5번 전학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국민학교 친구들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힘들게 살아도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 땅에 서민들의 꿈이 실현되는 겁니다.
홍준표!
자, 이제 더 오래 하면 여러분들 배가 고플 게고 저도 배가 고파요, 지금. 그래서 이제 가야 되니까, 저도 가야 되니까. 자, 5월 9일은 아까 봤죠? 친북 좌파 심판하는 날입니다. 5월 9일은 이 땅에 처음으로 서민 대통령이 탄생하는 날입니다. 자, 5월 9일 경비원 아들이 대통령 된다. 자, 5월 9일 까막눈 아들이 대통령 된다. 내일은 모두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친지 전부 해서 투표장으로 나가셔야 돼요. 투표를 많이 해주면 무조건 홍준표가 됩니다. 투표를 적게 하면 내일 또 비 온다는 말이 있는데 비가 오더라도 꼭 이 나라 체제전쟁에서 우리가 좌파한테, 친북 좌파한테 나라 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5월 9일 경비원 아들 대통령 된다. 5월 9일 까막눈 아들 대통령 된다.